우리 제 2탄 응. 나는 솔로 커플 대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나 조조 아닌데 나랑 파크 골프 치러 가자. <웃음> 신윤승입니다. <웃음> 여보 우리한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좀... 여러분 나와주세요. <laughs> 나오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아 진짜 아무도 안 나오네 이래도 되는 거예요 그래도 아니 송민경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laughs> 아유 어쩌다 이렇게 예 네. 네. 와. 예예예예예예예예예어예요조심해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아, 네, 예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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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서 놓치면 음. 난처한 네. 상황이 될것 같아서. <laughs> 어 맞아요. 어 그것도 맞아요. 이해가 되네요. 맞아 아, 아, 마지막 네. 마지막 스피드 아, 뭐, 아유 이런 아이고. 약한 아이들 여기다 있었네 아유. 오셨습니까? 이래서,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이라는 거야 <laughs> 수셨이 <laughs> 우리도 어쩔 수 없었어요. 선배님밖에 안 남았잖아요. 나이는 젊은데 애가 <laughs> 네. 부실해. <내가 웃음> 네, 갑자기 부실한 있어. 사람. 아니 뭘 갑자기 오늘 난데없이 부실하 사람. <laughs> 관절염이 <laughs> 네. 루마치스당뇨도 살짝 나름 비슷네 <laughs> 오늘이 보다시피 이제 겨울도 되고 옆구리도 네. 시린 계절이고 네. 단풍도 예뻐서 데이트도 하고 싶잖아요. 네. 그래서 커플전으로 준비를 했는데 네. 이래 된 거. 우리 남자 커플 두한이랑네 그 <laughs> 합시다 연말에 왜 기분을 다 잡쳐요? <laughs> 아, 이 아. 아, 솔로여야 나죠. 행사도 많이 들어오지 저쪽으로 가죠, 죠자 <laughs> <laughs> 남자 커플 남남 <laughs> 커플 남남 커플 그럼 이렇게 둘 먹고 나머지 네 분이 먹는 거야? 이제 네네 여기서는 네. 윤승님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예예 어떻게 예 윤승님이 선택을 예 해서 예한 분만 여성분을 골라주아 진짜요? 네 자유롭게 이거는 뭐 없이 네 진짜요? 자 아. 과연 결혼의 어, 가슴이냐 조수현을 택할 건가 박정환을 택할 건가 제일... 송민경을 택할 오, 건가 이 제일... 송민경을 택 건가? 제발 제발 자 박정환이냐 어? 송민경이냐 저, 저, 검거 현장 아니에요? 왜? 검거 현장! 또 나를 선택해! 요 어... 재밌게 다른 사람도 선택하지! <laughs> 네, 네, 네. <laughs> 윤승아, 네, 어떻게 이렇게 네. 좋은 거야? 아, 미치겠다. 아, 제가요? 네. 제가 그런 표현을 했어요. 그러나 이렇게 좋은 거야? 수현이는요, 이제 범접할 수 없는 범접할 네. 수 없는 어, 힘이 있습니다. <laughs> 그게 어떤 그러니까. 마음의 힘이라든가 그게 아니라 진짜 물리적인 힘이 있어서. <laughs> 그 언제 결혼을 결정한 거예요 저희 내년 5월에 내년 결혼 네네 네, 네. 어. 결정을 어. 저희가 한 어. 3개월 전에 했어요. 네. <laughs> 잠깐만, 요 표정이 썩어서. 아, <laughs> 예, 예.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아, 괜찮아요. 네. 아, 저는 근데 계속 내년 5월에 한다고 음. 계속 얘기를 하고 다니 녀가지고 음. 내년에도 음. 내년 5월이 될것 같아. 요아 <laughs> 제가 그렇게 예, 일단 그 아. 말은 뭐 내년 아, 5월까지 내년, 네. 어. 어. 내년 5월 언젠가나 돌아오지 않는 내년. 나는 네. 내가 만약에 선배로서 얘기인데 만약에 두 분이 결혼하잖아 개그맨 후배잖아. 네. 내가 장난코 얘기해. 만약에 둘이 결혼하잖아 정아 살던 집 줄게. 응? 뭔 소리야 이게 괜찮아집이 가는 야 저+ 저+ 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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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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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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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저+ 여기는 문경 농암 대정 파크 골프장입니다. 아, 네. 보다시피 200년 된 소나무들 사이에서 음 쌓여 있는 정원 같은 느낌이 너무 좋은 음 곳인데 타지인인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여기를 음 만드신 분이 함께 음 이거를 직접 설명해 주시는 게더 좋을 것 같아서요. 네, 네. 네. 문경시 체육과장님을 모셨습니다. 체육과장님 나와주세요. 아, 여러분 문경 방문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금년 2월에 개장한 문경시 농암면에 위치한 대정숲 파크골프장으로서 200년 이상 된 소나무 숲 사이에 아름답게 디자인된 어, 전국 유일의 소나무 숲속 파크골프장입니다. 아, 네, 아, 근데... 그리고 지금 이곳 문경에 사대 축제가 있다고 좀 전에 네, 얘기 를 네, 들었는데 네. 어떤 축제가 있나요? 네, 네. 저 문경 전통 자사발 축제, 어, 문경 약돌 한우 축제, 어, 그리고 한우요? 문, 네, 거기만 에 봐도 지금이요 네, 문경에서만 생산되는 가몽 사과를 사가로, 주제로 문경 사과 축제가 개최되고 전국 어, 40% 이상 생산을 자랑하는 문경 오미자 축제를 테마로. 미... 또, 또 네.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전국에 아 네, 네. 계시는 파크골프 동호인 여러분, 우리 문경을 방문하시면 강강도 하시고 또 파크골프도 많이 즐길 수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게임을 어떻게 돌아가는지 먼저 설명을 네. 할게요. 네. 저희가 배치가 걸려 있는 게 아니라 어? 오늘은 상품이 걸려요. 예! 상품이 걸려요. 예! 와한 아 홀마다 제가 듣기로는 네. 우리 문경의 특산품으로 이루어졌다. 들었어요. 네 맞아요. 어. 아까 우리 네. 문경의 사대 네. 축제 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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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몽 가몽 한우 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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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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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우 한우 자 그래서 아 우리 이 다섯 개홀 중에서요 이 아까 말했던 그 사대 축제 그 오미자, 어? 사사발, 한우, 가몽 사과 이렇게 네 개가 중간 중간에 다 있을 거예요. 나 사과, 나 사과, 난 오미자. 첫 번째 홀은 보다시피 A1번 홀, 팝파이브 네. 135m입니다. 오우, 저희가 하이고. 지금까지 쳤던 홀 중에서 가장 길다고 볼수 있고요. 오우, 지금 또 앞에 보다 오우. 보면 은 페어웨이, 그러니까 길 폭이 엄청 좁아요. 오! 좁고 길기 때문에 그렇지, 그런 깨디. 거 조심해서 이제 우리 네. 순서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상품 걸리니까 집중하시는 것 봐. 오, 잘쳤다잘 오, 잘 나간다. 저렇게, 아, 저렇게 톡톡텅 나가네. 오, 아이, 굿샷. 오우. 굿샷. 굿샷. 오우, 잘 쳤네. 다어오 어머, 어머. Good 거의 붙었을 어, 것 같은데. 잘 쳤다, 잘 쳤다. o 이팅오 호샷! 슬라이스네요. 아, 오비. 네. 오비예요, 오비. 오 오비. 오비. 아, 괜찮아요. 미안합니다. 오비. 괜찮아, 어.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잘보셨죠 예. 두분팀잘 보셨죠? 해 보실 수 있나 이제. 현이 <laughs> 어, 진짜 처음 해보시 신경색 처음 첫 저거 티샷이에요 음, 자, 연습 스윙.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스 자세 괜찮은 거죠? 그 좋아, 핑크 좋아. 공이 제 얼굴이라고 생각하세요. 오케이. <웃음> 오케이. 오케이. <웃음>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나 봐. 스트가 좋잖아. 좋아나 봐. 오케이. 어. 아니야. 좋았어. 아. 좋아나 봐. 스트가 좋잖아. 좋아나 봐. 아. 좋아나 봐. 아. 봐. 얼굴이 지금 여기 아, 좋아나 봐. 좋아나 봐. 스피어 아. 아. 수연이, 아. 그래. 그래. 얼굴이라 생각해서 그래. 못 쳤어. 클린다. 자, 이제 하는 사람 얼굴이라 생각하고 네. 이 공부도 치나요? 네. 이렇게 오, 오, 나 자, 오, 오 조수현 씨. 어떻게요? 어 좋습니다. 쳐요. 좋아. 좋아. 네, 그, 근사, 그 느낌대로. 자, 밑에 바닥 저, 저. 스친다 생각하고요. 네. 아. 네. 남잔 줄알았더 <laughs> 오케이. 좋네. 머리 잘지만 오케이. 좋네. 머리 잘 씻지만 좋았어잘 쳤다. 잘 오, 쳤다. 오, 오 조수현 잘 쳤다. 야 오히려 순서가 이게 더 좋았어. 순서가 이게 더 좋았어. 진짜? 멋있어. 잘 쳐요. 잘 쳐요. 나간다, 나간다, 잘 나간다. 나가지 나잘 쳐. 오, 잘 오, 잘잘오 나간 네. 것 같은데. 펜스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은 오비라인 없을 거예요. 없어요? 봅시다 잘했어요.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우리 오빠 잘했어. 엄마야, 잘했다. 아이고야야야야. 안 나가면 되고 잖아 네. 잘했어. 파란색 공. 어... 과연 거리감 최고잖아. 아우 씨. 진짜. 거리가감 최고잖아. 아우 씨. 진짜. 가거진가 공원에는 공원 내는 거야. 자꾸 서을 죽여. 아, 네. 자, 너, 야, 너 내가 진짜 요번에 아. 사발이 걸렸기 때문에 정말 리얼하게 칩니다. 네. 네. 뭔지 알죠? 그 그러니까 네. 전에는 안 했는데 네. 지금 사발 때. 사발 만들어 버리세요, 그냥. 네. 난다 야, 좋다. 와 진짜 아치신다. 아니 그걸 나가면 어떡해? 어떻게그차영이 나가나? 저사이에 구멍이 아니 어 된다. 야 오, 좋다. 나이스 샷. 나이 와 진짜 아치신다. 오라이다 오라이. 아니 나. 그걸 나가면 어떡해? 어제 그 차영이가. 어그차영이저사이에 그 <laughs> 구멍이. 아니 어. 어디... 아 저것도 구멍이로. 저의 실력이 좋은 거아닌가요 선배 이거 예능신 아닙니까? 실력 아, 사다리 눈 앞에 막 둥둥 떠다니는데 오케이 어... 씨... 선배님 몰라요. 살아있을 수도 있어요. 일어나세요. 아있어돌아가셨는데갈 그래. 사람 다 갔는데. 아, 희망을 응. 가지세요. 자, 가실게요. 가서 어, 보실게요. 갈 시켜요. 시켜요. 재밌다. 오케이. 잘쳤다잘 갔다. 아이팅가갈거아 신경질 나게 전화 잘 쳤네. 다 정말. 그다음 가는 어. 여기 잘 굴른다. 앞에 흙이 하나도 없잖아요. 됐다. 매트도 이거. 굿샷! 잘했습니다. 쿠나 엄청 긴장했다워. 너나 윤승이가 얘기한데 넌 힘이 세대. 너 힘이 세니까 응. 공을 뽀갤 수도 있다는 표현을. 아, 그렇죠. 어. 그리고 지만은 어이커요 어떡해? 어, 좋아. 어이커요 어, 좋아. 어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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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아니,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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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굴러, 그만 굴러. 아니, 아니야. 다시 튕겨 나왔어. 아니야. 어! 굿샷! 아니시시너힘 어. 쎄다 그랬지? 시아 오? 오! 오! 네. 오! 시다, 시다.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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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예요 아무리 하세요, 네. 아, 네. 경민님입니다. 네. 네. 아니 그 <laughs> 자세 <하하하> 네. 아, <laughs> 잘 나오잖아. 아니 그 자세 잘 나오잖아. 아버님이 자리 잘 나오잖아요. 그냥 정상적으로. 자, 두번 가. 근데 해도 되게 규정에 위반은 아니죠. 그만큼 자신 있다 이거죠. 이 정도. 아니 비키비키예요. 비키비키 모르고 추시는 거 아니에요?